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작은 숙소를 운영하며 여유로운 삶을 꾸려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듯 합니다. 제가 공인중개사이지만 제주도에서 게스트하우스와 독채민박을 운영한 경험이 있습니다. 대단한 숙소 경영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제주에서의 여유로운 삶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참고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빈집을 찾아 민박 숙소를 만드는 분들도 계시고 만들어진 숙소 매물을 찾으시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오늘은 만들어진 숙소 매물 살펴보실 때 고려사항을 살펴보려 합니다. 만들어진 숙소가 준비 기간을 생략하는 대신 비용이 커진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일. 주거 공간이 넉넉한가? 먼저 내가 쉴 수 있는 충분한 주거 공간이 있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민박의 신고 요건에 주거 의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한 민박 숙소에는 주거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내 주거 공간이 빈약하면 온전한 휴식이 되지 못하고 그 스트레스가 그대로 숙소 운영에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숙소의 매력도 중요하겠지만 주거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꼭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주거동 공간이 작다면 차라리 십여 분 거리에 깔끔한 빌라를 임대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 있습니다. 이. 주거지로서의 입지. 큰 마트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제주에 살다 보면 상대적으로 비싼 관광객용 식당에는 점점 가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고 주민들을 위한 가성비 식당이 많은 것도 아니어서 집에서 직접 해먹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만큼 마트도 자주 가게 되고요. 일 년에 칠십 팔십 번은 오가야 할 대형마트와의 거리는 비중있게 살펴보세요. 개인적으로 차량 십 분 거리 정도면 무난합니다. 사실 제가 사는 집은 큰 마트가 이십 분 거리이긴 합니다. 배달되는 치킨집도 없고요. 받아들이고 적응하면 친해지게 되긴 하는 것 같습니다. 삼. 주차 이슈. 주차 여부에 손님들이 꽤나 예민합니다. 사진만으로 안내가 되는 주차시설이 아니면 매일 안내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안내해주는 게 어려울 일은 아닙니다만 불확실한 입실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게 꽤나 신경 쓰입니다. 입실 전에 사진 한 장 보내주면서 이곳에 주차하고 어디로 들어가면 됩니다라고 안내가 가능한 환경이 되면 비대면 입실이 가능해지고 그만큼 오후부터 저녁 시간에 자유로움이 생깁니다.
사. 감당 가능한 규모인가? 숙소 운영의 반은 청소입니다. 청소할 부분은 매일 해야 하는 객실뿐 아니라 주 단위 혹은 월 단위로 관리해야 하는 마당도 대상이 됩니다. 내 집 청소가 그리 큰 노동으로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반복되면서 그리고 무더운 날씨, 추운 겨울에는 그 무게가 커집니다. 그리고 청소해주시는 분을 고용한다 하더라도 내가 청소했을 때 더 깨끗하게 세팅된다는 마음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 숙소 공간이 내가 마음에 드는가? 마케팅할 때 내 공간에 자신이 없으면 문장 하나하나가 빈곤해집니다. 공간이 매력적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마케팅에도 힘을 받는 것 같습니다. 남이 보기에 좋은 공간보다도 내가 보기에 좋은 공간을 권해드립니다. 나와 취향을 함께하는 손님을 받는 것이 후기도 좋고 결과적으로 좋은 마케팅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육. 가장 중요한 장사가 잘 되는가? 민박 숙소에는 보통 영업권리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통장 내역 등의 수익의 근거가 되는 자료 요구를 하기 어렵습니다. 그나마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상호명을 안다면 네이버 예약 현황을 보는 것입니다. 임의로 닫아놓은 날짜도 있겠지만 예약 수요자들이 보는 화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매도인분의 자료 제시 없이도 영업 현황을 살펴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세상입니다. 중요한 이야기 덧붙여 보겠습니다. 기존 영업 상황에 기대면 부족합니다. 여행자 입장에서 해당 숙소를 찾아보고 어느 정도 노출이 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내가 운영한다면 지금보다는 잘 되는 숙소로 만들 수 있겠는데라는 자신감이 생기는 숙소가 있을 겁니다. 숙소 운영이 처음이라서 그런 감이 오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 정도 느낌은 스스로에게 장착되어야 합니다. 신축이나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은 훨씬 깜깜한 터널을 빠져나옵니다. 이미 운영 중인 숙소를 인수하는 상황은 영업에 대한 구상을 하기에 훨씬 유리한 조건이니 사장이라 생각하고 책임감 있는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칠. 대지의 가치를 봅니다. 위치적인 가치는 보통 공시지가를 보고 참고하고요. 시골에서 살다 보면 증축을 고려하는 경우가 심심찮게 생깁니다. 필수는 아니겠지만 참고 정도로 건폐율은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용도지역별로 일. 이 종 일반 주거지역 육십 퍼센트, 자연취락지구 오십 퍼센트, 계획관리지역 사십 퍼센트, 자연녹지지역, 생산관리지역 이십 퍼센트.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무난합니다. 더불어 건물 주구조도 많이들 보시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일반적으로 가장 선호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느 지역에서 살든 마찬가지겠지만 제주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이 없으면 삶이 초라해집니다. 자연을 벗삼은 제주에서의 여유로운 삶을 꿈꾸시면서 사업 마인드 또한 함께 품어보시길 바라봅니다. 영상 자료에 나온 숙소, 매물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